우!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야밤에 가로등 불빛 밑에 가서 원래는 사슴벌레를 잡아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날 사슴벌레 채집을 실패를 했습니다. 불빛에 날라온 여러가지 곤충들을 잡던 중에 장수풍뎅이 성충을 상당히 많이 잡았거든요. 제가 장수풍뎅이를 유충도 먹어보고 번데기도 먹어보고 성충도 먹어봤는데 셋 다 맛이 굉장히 끔찍했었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성충의 맛이 그나마 덜 끔찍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그다지 좋아하는 말은 아니지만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라는 그 말에 따라서 장수풍뎅이 성충을 튀겨서 먹어볼 겁니다. 일단은 채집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시죠. 음, Let's go! 퇴근하자마자 달려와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두 시거든요. 내일도 출근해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게 여기 현지에 엔피씨가 있습니다. 엔피씨. 이 엔피씨한테 호감작을 하면은 먹을 수 있는 곤충을 준다고 하거든요. 네, 여러분들 여기 현지의 엔피씨 만났습니다. 네. 굉장히 익숙한 목소리죠. 삐꾸티비의 삐꾸 형님인데 오늘 분장을 안 하고 오셔가지고 얼굴을 찍지 말아달라고 하시거든요. 네, 현지 엔피씨한테 네, 선물을 주면은 네, 현지 엔피씨 네, 선물을 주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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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도 조금 가져왔네.
<laughs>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뭐예요 지금?
장수풍뎅이도 있고 배짱이도 있고 잠자리도 있고 뭐 골고루 있어.
요거 요 주변 가로등에 맞나요?
많아. 길바닥에 돌아다니고 벌레 보기 있으면은 뭐 잡겠지.
감사합니다 진짜로.
안녕.
청개구리 한 마리 있거든요. 요즘 낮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 청개구리가 가드레일 위에 앉았다가 그대로 말라 죽는 경우를 제가 지금 밤이라서 차가워가지고 얘가 살아있네.
저거 젤리 아니야?
젤리라고? 젤리라고? 어서와요! 어서와요! <laughs> 자산여보님 끌고 왔습니다. <laughs> 지금 술 한 잔 얼큰하게 걸친 상태거든요. 자산여보님 집에 데려간다고 해놓고 제가 지금 끌고 나왔는데 뭐 어떻게든 될 겁니다. 따라와 따라와 빨리.
집에 가는 줄 알고 차에 탔는데 여기도 끌려온 자산 여보입니다.
술 한 잔 한다고 그러길래 데리러 간다고 해놓고 차에 태워가지고 여기로 바로 납치했거든요. 소감이 어떠세요?
말을 아끼겠습니다.
벌러지 사냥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먼 곳까지 찾아온 이유가 뭐냐 하면 요즘 도심지의 가로등들은 다 엘이디로 바뀌어 있어. 근데 여기 시골 동네는 엘이디가 아닌 가로등들이 남아있거든요. 그런 가로등 밑에 가면 장수풍뎅이라든지 사슴벌레 이런 걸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슴벌레 먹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갖고 사슴벌레를 목표로 잡고 왔고, 사슴벌레가 없으면 장수풍뎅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로등을 찾아 나서는 도중에 말매미 한 마리가 불빛에 날라온 걸 목격을 했어요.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laughs> 이렇게 배를 꽉 쥐고 있으면 조용해집니다. 자, 요거 일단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들어간다. 자, 여러분들 앞쪽에 배짱이 한 마리 나타났는데 저게 불빛에 유혹이 돼서 왔기 때문에 얘가 지금 스턴에 걸려 있을 거거든요 여러분들. 오케이, 요것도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에요 고양이. 저것도 잡아야 돼. 어, 뭐야, 두 마리야.
안녕 얘들아. 요런 가로등이 좋습니다. 요게 엘이디가 아니기 때문에 벌레가 여기에 모이거든요. 오, 돈벌레 너무 많다. 그렇다 할 만한 벌레는 또 안 나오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빗물이 고여있는 물탱크가 있거든요. 이 안에 충근이 형이 좋아하는 그 충근이 형 밥이 꽤 많이 들어있을 거란 말이지. 장구벌레 진짜 바글바글하다.
오빠 설마 저것도 먹을 거야?
먹을 수도 있지 아무래도. 음, 안 먹어 안 먹어 걱정하지 마.
헐.
저런 빗물 웅덩이는 진짜 전염병 걸릴 수도 있어요.
오빠 오빠 이것 좀 봐. 여기 하리보 집합소야.
오, 뭐야. 와, 새끼 개구리도 엄청 많다. 이들 중에 스파이가 숨어있는 거 알아? 자, 여러분들 돼지여치 발견했습니다. 돼지여치. 얘는 실패하면 진짜 큰일 나거든. 일 잡았다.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거 아마 돼지여치 맞는 것 같거든요. 이들 중에 스파이를 찾았다 그랬잖아. 이거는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야 되겠네. 어, it's so delicious. 와, 살벌하게 생겼네 이거. 아, 여러분들 이거 말매미 이거, 아, 누가 밟아놔가지고 이 멀쩡할 때였으면 제가 그냥 야무지게 먹으면 되는데 아무래도 차가 밟은 것 같습니다. 개미들이 먹고 있으니까 이건 양보해 주도록 할게요.
차가 밟은 건 못 먹어?
먹을 수 있어? 먹을까?
오케이.
<laughs> 뭘 오케이야. 자꾸 저번부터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장수풍뎅이 머리를 발견했거든요. 뭔가 북 소리가 나가지고 이쪽으로 날라왔단 말이에요. 짜자잔. <laughs> 가로등불에 이끌려가지고 날라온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 계속 기다리면 무한리필 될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 진짜 크다. 안 내면 튀김 가위바위보. 넌 가위밖에 못 내잖아. 장수풍뎅이 안전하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움직이지 않는 뿔을 요렇게 딱 잡으면 됩니다. 요렇게 잡으면 힘 못 쓰고 이렇게 딱 잡히거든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장수풍뎅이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갈게요. 아, it's so dangerous. 그 특유의 사탕 냄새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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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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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걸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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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러분 실제 상황입니다. 오,
아, 너무 아파. 아, 잠깐만. 자, 여러분들 요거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산 주변에 있는 그런 가로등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여기 털매미 있습니다. 털매미.
모맨이구나.
얘한테서 털을 뽑으면은 탈모매미야?
안 돼.
자, 여러분들 요거 털매미 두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잡았다. 아방처럼 이렇게 날개에 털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 아, 사슴벌레인 줄 알았는데 이거 장수풍뎅이 암컷이잖아. 아, 사슴벌레인 줄 알고 극도로 흥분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장수풍뎅이 암컷입니다, 암컷. 장수풍뎅이 암컷 같은 경우에는 다리 힘이 진짜 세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잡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암컷과 수컷의 차이는 바로 느껴지죠. 뿔이 없습니다, 암컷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요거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누가 봐도 남정네처럼 생기지 않았어, 자기야?
굉장히 닮았어, 오빠랑.
나랑 닮았다고 이게? 나랑 닮았다고 지금?
<laughs> 아니, 오빠 뭐해?
벌레를 잘 찾는 스킬이야. 요렇게 해야 벌레를 잘 찾을 수 있어.
아니, 지티에이의 캐릭터 선택창도 아니고. <laughs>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아, 아니, 선생님 그 자산먹보님을 알아보고자 했는데요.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잡아?
아, 어떻게 잘 찾냐고? 딱 비췄을 때 바닥에 붙어있는 이런 껌딱지 같은 거랑 벌레랑은 광택이 달라. 멀리서 봐도 뭔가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광택이 다른 걸 보고 뛰어가면 거의 백 퍼센트 벌레입니다. 그게 장수풍뎅이일지 아니면 미국 바퀴일지는 모르겠지만 광택이 있는 거를 쫓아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매미 우아한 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요건 최근에 제가 먹어봤으니까 최근에 먹어봤으니까 이거는 봐줄게요. 네, 오늘 말매미도 한 마리 잡았겠다. 이거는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집 가는 길에 그냥 주유도 할 겸 지금 <laughs> 편의점 들렸는데 개맛돌인데 <laughs> 이거 뭐야. 편의점 불빛에 날라든 장수풍뎅이 수컷 만났어요, 여러분들. 이거 운 좋으면 사슴벌레도 만날 수 있겠다. 얘까지는 챙겨갈게요.
오빠 근데 뭐 빼먹은 거 있지 않아?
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잡은 곤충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자산먹보.
돌아간다.
네, 여러분들 요렇게 장수풍뎅이들을 잡아서 돌아왔습니다. 장수풍뎅이 외에 다른 곤충들은 제가 먹는 영상을 멤버십 영상으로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뭐 멤버십 가입을 권유드리지는 않지만 단톡방 같은 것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잡아온 장수풍뎅이들을 바로 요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을 장수풍뎅이는 수컷 두 마리, 암컷 두 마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총 두 가지의 튀김을 해볼 건데 식재료에 아무런 튀김옷이나 가루를 묻히지 않고 튀기는 스아게라는 방식이랑 전분가루를 입혀서 튀기는 가라아게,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가라아게 파우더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전분만 묻혀줄 겁니다. 이 장수풍뎅이 특유의 맛을 완벽하게 느껴야 되기 때문에 플레인하게 조리를 해볼 거예요. 뿔과 다리, 겉날개는 먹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머리랑 딱지 날개 그리고 다리를 제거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제거하는 장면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렇게 하면 또 압수수색 당할 수가 있거든요. 얼른 제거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랑 머리 그리고 딱지 날개 손질이 끝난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큰 거 두 마리가 수컷이고 오른쪽에 작은 거 두 마리가 암컷인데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딱방지. 제가 먹기 힘든 부위를 제거를 해놨고요. 요리는 굉장히 간단할 겁니다. 스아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어넣어서 튀기면 되고, 가라아게 같은 경우에는 볼에다가 전분을 넣어서 전분을 묻혀준 다음에 튀겨주면 되거든요. 전분을 한 스푼 정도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수컷 한 마리랑 암컷 한 마리 요렇게 가라아게로 먹어보도록 하고, 요렇게 두 마리는 스아게로 튀겨서 먹어볼 거예요. 제가 다음에 다른 곤충 요리할 때는 가라아게 파우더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벌써 요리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냄비에 기름을 달궈 주고요. 맛이 섞이지 않도록 스아게부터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일 분 정도만 튀겨주면 아주 완벽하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냄비가 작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골고루 안 튀겨질 것 같아서 제가 쿠시를 그냥 빼버렸습니다. 약 일 분 딱 튀겨줄게요, 여러분들. 보통 이 스아게 같은 경우에는 새우 머리나 물고기 뼈 이런 거를 튀겨가지고 먹기보다는 장식 이런 걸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튀겨도 맛이 없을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키친타월이나 해동지를 깔아가지고 기름을 빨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냄새가 벌써부터 좋지가 않은데? <laughs> 자, 여러분들 그 다음은 이제 가라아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요것도 바삭하게 튀기고 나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동안 제가 했었던 장수풍뎅이 요리 중에는 그나마 냄새가 지금 양호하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냄새가 좋다는 건 아닙니다. 끔찍하긴 해요. <laughs> 튀겨지는 소리가 아주 그냥 이거 가라아게랑 스아게랑 별다른 차이가 없을 것 같기도 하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야간에 불빛에 몰려든 장수풍뎅이를 잡아다가 만든 장수풍뎅이 스아게, 가라아게가 완성이 됐습니다. 맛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스아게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수풍뎅이 암컷 성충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암컷으로 만든 스아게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냄새는 지금 제가 알고 있던 그 장수풍뎅이 특유의 톱밥이랑 과일을 섞어서 삭힌 게 아니라 썩힌 듯한 냄새거든요. 그 썩힌 듯한 냄새가 거의 없어지긴 했어요. 그나마 이거 좀 양호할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어서 와요. 자, 여러분 여기 있어요. 음, 음. 자, 여러분들 이게 수컷까지 먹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튀기니까 이전에 다른 조리법으로 네, 먹었던 장수풍뎅이들이랑은 다르게 나무 썩은 내가 약해진 느낌은 있습니다. 약해진 느낌은 있는데 그렇다고 그 냄새가 안 난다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냄새가 납니다. 똑같이 냄새가 나는데 장수풍뎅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그 장수풍뎅이 몸에서 나는 그 냄새가 있는데 그 냄새가 튀겨도 똑같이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그나마 조금 휘발이 돼서 날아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원래는 입에 넣고 한 세 번 정도 씹으면 뱉어내고 싶은 충동이 엄청나게 강하게 드는데 오늘은 엄청나게까지는 아니고 강하게 들기만 했어요. 딱딱한 껍질들을 원래 삼키기가 어려웠는데 튀겨놓으니까 삼킬 수는 있어. 삼킬 수는 있고, 근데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이 뇌에서 거부 명령을 내립니다. 삼키면 안 된다라는 그런 거부 명령을 내리거든요. 좋은 맛은 아니지만 기름 자체에 튀겼기 때문에 좀 불쾌한 맛은 어느 정도는 날아간 것 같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수컷 스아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냄새부터가 암컷보다 훨씬 세다, 강렬하다. 오지마요!
<laughs> 와. 암컷이 조금 더 양호한 게 맞습니다. 수컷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간단하게 튀긴 두부라 그래야 되나? 그런 두부를 으깨 놓은 것 같은 그런 가루가 물에 푹 젖은 듯한 그런 질감이 안쪽에서 딱 느껴지면서 그 특유의 페로몬 향이 어, 수컷한테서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그래서 몇 번의 위기가 찾아왔었는데 일단 가라아게 암컷부터 먹어보고 이게 확실한 데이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가라아게 암컷이거든요. 암컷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확실한 데이터입니다, 여러분들. 확실한 데이터가 수컷보다 훨씬 더 향이 약해요. 향이 약하고 맛이 그나마 암컷이 좀 양호한 편입니다. 심지어 수컷 먹고 암컷 먹으니까 굉장히 고소하다라는 생각까지 들어. 뭐 스하게나 가라아게나 식감에 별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이 장수풍뎅이는 수컷이 넘사네요. 수컷의 이 특유의 향이 너무 진하고 그 뭔가 으깬 두부 같은 그런 질감이 이렇게 딱 느껴지면서 약간 전혀 좋은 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수컷들은 가라아게 수컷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거든요. 그나마 얘는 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좀 덜하지 않을까? 오지 마요. <laughs> 어. <laughs> 빨리 씹어서 삼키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 뛰어가서 뱉었거든요. 근데 제 직업이 이제 요리사기 때문에 자신을 희생해서 영양분을 제공해주는 이 장수풍뎅이들에게 미안하니까 뱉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말할 때마다도 계속 냄새가 나는데 제가 콜라 한 잔을 마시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맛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빨리 입안을 씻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콜라 한 잔 어서 와요. 어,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 여러분들. 와, 그 번데기 같은 그런 곤충 단백질의 향이 물씬 납니다. 물씬 나면서 그 페로몬 향이랑 같이 섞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역하게 느껴지는 건데, 장수풍뎅이 암컷은 또 그럭저럭 먹을만 했습니다. 수컷에 비해서 그럭저럭 먹을만 하다는 거지 진짜 먹을만한 맛은 아닌데요. 이 장수풍뎅이는 튀겨도 맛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